Korea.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yeongui Jungang Line.
우리 소풍 가요? 전철 타고 소풍 가요?
맞아요.
아, 이게 없으니까.
싱싱한 게 그치 다르지.
출입문 닫습니다.
사먹는 거는 섞으면 껍데기 진짜 물을 얘가 금방 물리더라고. 진짜. 그리고 손 닿는 대로 얘는 다르.
Transfer to line number 3.
소풍 가요.
前方到站是中武路，中武路站。
오늘 남산 간대요. 막걸리 갖고 왔어?
まもなく
안 갖고 왔어요. 이따가 사면 돼.
준무로 駅です。이 역은 전동차와
어디서 오셨어요?
이쁘게 이쁘게 쓰는.
어디서 오셨더래요?
네.
어디서 오셨더래요?
그랬어?
어디서 오셨더래요? 대답이 없어. 3번에서 왔어요 해야지.
3번에서 왔어요. 이게
자, 누가 누가 잘 차나. 한 개. 우리 두 개, 두 개를 못 면한,
아까 세 개 했어요. 아까 세 개 했어요. 아까.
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신랑은 잘하던데 난 안 되더라.
<laughs> 그 남자들이 잘하는 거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자, 1번 선수, 아유.
진짜 안 들어갔네?
자,
아,
자, 넣어보세요. 아이, 조준을 제대로 못하네.
하나도 못 들어갔어. 하나도 못 들어갔어.
언니, 갖다가 집어다 넣어.
언니 많이 들어갔네?
<laughs> 한 번 더.
맞춰. 이게 체험을 다 해야 돼.
응. 야. 비석치기. 오, 성공!
오!
이야, 감각 있어.
오! 그리고 발등에 놓고 왔.
아, 또. <laughs> 어? 목멱 3번? 응?
육회도 나왔어. 네, 그렇지.
미안.
다양한 거 시켰다니까.
아우, 밥 먹으러 왔어요.
맛 좀 보자.
어우, 순대 채우러 왔어요. 자, 뭐야, 이거 뭐, 도토리묵에다가,
이건 어떻게 넣는 거야?
불고기.
그래야 되죠. 그래야 비벼지는 거죠?
그래서, 훌륭합니다.
덜어 먹으면 돼.
오늘 점심상, 육회 비빔밥.
고추장 넣어봐. 고추장
어우,
아침에 한 50분 정도.
뭐가?
예.
아까 열도 넣어버릴까?
여기다가 이렇게 내 앞접시
다 그러면 두 개만 다 먹어.
아,
아니, 먹어볼게.
맛있게 드세요. 남산 안에 있는
포장 넣어줘? 어, 언니 한 숟갈씩 넣어줘.
식당.
참기름.
뭐가 있지 않았나? 맛있겠다.
아우, 맛있어 보여.
언니. 비벼.
이거는 육회 비빔밥.
비빔밥. 비벼, 비벼. 이건 치즈 피자.
어디 보자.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안 익은 건가 봐. 아까 익는 게 필요했더니 그게 아니었어.
간이 딱 맞아.
자, 먹자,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때요, 맛이?
좋아요.
자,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다 먹고.
네.
맛있어?
아니, 맛있어. 맛있어서 행복해요.
아이, 그래요.
정말 맛있어요.
자, 입으로. 직행.
진짜 야외에서 우리가 언제 이렇게 먹겠어. 겉절이 피고 먹는 것보다 좋잖아?
그래서, 언니도 한 숟갈 드셔.
먹을까?
도토리묵.
도토리묵.
피자도 먹어야지.
아, 그냥 정해동시.
아니, 이거 수국인 줄 알아도 수국 아니구나. 올라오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어디 보자.
그것도 하고, 그다음에
자.
완전 저까지 다 연결이 됐구만.
야, 이런 곳이 있습니다.
우와, 여기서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 다 연결돼.
와. 우와. 완전 이거 봐. 이야. <gasps> 오, 엄청나다, 엄청나. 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gasps> 이야, 엄청나다. 밑에도 뗐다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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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나네요. 이게 뭐야.
학교를 나간 거 아니야? 학교를 나간 아, 여기 노란 게 노란 참나. 명동성당도 왔어요. 한 잔씩 드세요. 아유, 오늘 마무리입니다. 이제 이거 드시고 이제. 아이고.
정신이 번쩍 난다.
내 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젤리.
내 거예요.
야, 미경 씨하고 잘 어울린다.
<laughs>